지금 아침 열 시, 열 시 구 분입니다. 예, 어머님께서, 어, 이제 좀 있으면, 어, 이제 일어나가지고 저랑 같이 휠체어 산보 나갈 거예요. 제가 그제 어제, 어, 감기 몸살하고 설사가 동시에 왔어요. 그래가지고, 음, 상당히, 음, 제가 제 자신을, 제 자, 자신을 가늠치 못할 정도로 몹시 아팠습니다. 예. 그래도 어떻게 우리 어머님을 통제할 수 있을 정도, 그 정도로 아팠어요. 예, 굉장히 아팠는데 희한하게 저 혼자 스스로 일어나려면 힘드는데 어머님 소변, 대변 처리할 때는 힘이 이렇게 나요. 또 이상하게 그때는. 어쨌든 이틀을 보내고 오늘이 삼 일째인데요. 오늘은 조금, 음, 제 목소리 좀 맑아지고 좀 괜찮아진 것 같네요. 예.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이렇게 유튜브를 보는데 어떤 동영상 하나가 딱 이렇게 부각이 돼요. 그 유튜버는 우리 선생님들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그냥 이렇게 그 내용이 나, 나타난 게 아니라, 예, 일정한 법칙에 의해서 부각이 되잖아요. 그 화면에 그 추천 영상이 말하는 겁니다. 근데 그 추천 영상에 어떤 게 나오는 거니, 삼십팔 년간 딸을 간호했다. 어, 이런 그 뭐라 해야 되나, 그것보다 그 전문 용어죠. 그게 있어요. 그래서 한번 클릭했죠. 클릭해서 봤는데 우리나라 게 아니고 미국 거예요. 미국 건데, 예, 딸을 열일곱 살 되던 해의 딸이 이렇게 의식불명이 됐어요. 당뇨 환자인데 당뇨 약을 잘못 먹어가지고 의식불명이 됐다 그럽니다. 근데 그 딸을 간호, 딸이 의식불명이 되기 전에 엄마 내 옆에 있어줘 그 말을 했다 그래요. 그래서 엄마는 당연히 걱정 마, 네 옆에 있을까, 있을게 이렇게 답변했겠죠. 근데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삼십팔 년간 엄마를 가도, 어머니께서 그 딸을 간호했는데 그 삼십팔 년째 엄마가 먼저 돌아가셨고 옆에서 그 후로 몇 년을 더 간호, 동생이 간호하다가 이제 동생이 간호하다가 동생이 음, 언니 나 커피 한 잔 타고 올게 하고 커피 타가지고 갔는데 그때 이제 어, 어, 언니가 죽었더라 이겁니다. 그래가지고 쉰여덟인가 죽었다 그래요. 쉰여덟. 열일곱 살에 의식불명이 됐는데 쉰여덟에 예, 죽었다 그래요. 그거 보면서 솔직히 제가 지금 어머님 육 년째 하고 있으면서 아이고 나 많이 간호했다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요. 그걸 보면서 야, 인간의 그 의지는 대단하구나. 그 엄마 아니었으면 했겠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근데 그 하루하루 하루하루가 모여서 지금 삼십팔 년이 된 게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또 그 여동생 한 것까지 합치면 거의 한 사십, 사십일 년째입니까? 예. 근데 거기서 제가 딱 스쳐가는 문구를 제가 잡았는데 어떤 문구가 있는 거니? 날마다 주물러 드리고 관절 운동 해주고 아, 욕창 안 생기게 체위변경 해주고 글을 읽어줬다는 거예요. 글을. 어. 뭐 식사 제공은 기본이고요. 똥오줌 처리하는 건 기본이고, 그것은 우리가 흔히 그 가족요양 할 때 식사 제공하고 똥오줌 처리하고 이것을 가장 일 번으로 꼽고 그것을 약간 좀 뭐라 해야 되나 좀 난이도 있는 난이도 있는 요양으로 생각하잖아요. 그 일 번, 이 번인데 제가 생각한 것은 나머지입니다. 주물러 드리고 관절 운동 해드리고 욕창 안 생기게 체위변경 해드리고 이걸 제가 지금까지 해왔어요. 사실. 그 다음에 아까 새벽에 봤던 유튜브 내용 중에 뭐가 있는 거니? 글을 읽어줬다. 이 여섯 번째, 저로 저한테는 여섯 번째죠. 이걸 제가 딱 듣는 순간에 제 머리를 딱 때리더라고요. 예. 탁 때렸어요.
결론적으로 말해서 제 생각입니다만은 삼십팔 년 아니 사십일 년 유지된 데는 기본적으로는 이 글을 읽어준 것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여러 가지가 이제 아까 여섯 개 전부 다 이제 화학반응을 일으켜 가지고 저 식물 인간을 이렇게 유지해 왔습니다만은 마지막에 글을 읽어줬다. 이건 대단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 그런 거니? 의식불명 환자나 식물인간, 식물인간 등이 나중에 깨어나서 말하면 이제 안 깨어나면 어쩔 수 없죠. 깨어난 분들은 뭐라 하는 분이 다 알고 있었다 이거예요. 다 알고 있었다. 근데 모르죠. 표현을 안 하니까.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어떻게 어떻게 해서 깨어나신 분들의 이야기는 다 침상 옆에서 말하는 거 다 알고 있어요. 근데 표현을 못 하는 거예요. 어떤 분은 간혹 표현을 하겠죠. 그 증상에 따라서 입놀림으로 표현하든가 아니면 눈동자로 표현하든가 했겠죠. 그러나 그것은 상대방이 인식되지 못한 표현이겠죠. 그것, 에, 그래서 글을 읽어준다는 것은 음, 저는 상당히 충격적인 거예요. 저로서는. 저는 아까 말한 똥오줌 갈아주고 밥 해드리고 주물러드리고 관절운동 해드리고 체위변경 해드리고, 저는 여기다가 휠체어 산보, 그 다음에 우리 어머님, 어머님 좋아하시는 음악 틀어드린 걸로 요걸로 만족했는데 하나 더 추가해야겠어요. 네. 이제 나 어머님에게 글을 읽어드리거나 자꾸자꾸 손주들 근황, 새끼들 근황 이런 것을 이야기해드리는 거예요. 어머님께서 이걸 들은지 아닌지 저는 모르죠. 어, 이것은 알 게 없으나 확실한 것은 나는 어머님께서 아신다, 듣고 있다, 여기 확신이기 때문에 앞으로 지속적으로 자식들이나 손주들, 손주들의 근황을 알려드리려고 그럽니다. 예, 앞을 못 보시기 때문에 사진을 못 보이더라도, 사진은 못 보여드리더라도 어, 지속적으로 손주들의 근황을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그 소식, 그 소리를 듣고 어머님 또 헛, 헛소리를 하시겠죠. 어, 어물어물 하시면서 동문서답 하시겠죠. 그러나 지속적으로 손주들의 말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어머님 분명해요. 어머님 오늘 손주가 뭐 공무원 시험 하게 했대요. 그러면 응? 오늘 날씨 좋냐? 뭐 이렇게 이렇게 발언하는 것도 불가능하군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분명히 이 손주들의 근황을 내가 어머님한테 말씀해 드리면 어머님에게는 큰 울림이 될 거다, 이런 확신을 제가 가졌어요. 오전에 그 삼십팔 년간 딸을 간호하다가 딸보다 먼저 돌아가신 예, 어머님 이야기를 드리면서 어쩌면 예, 저하고 어머님 뭐 나이가 삼십삼 세 차이 나요. 서른세 살 차이 나는데 제가 어머님보다 더 먼저 돌아갈 수도 있어요. 예, 그건 저는 예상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 순간이 어찌 됐든 간에 이 여덟 가지를 하기 위해서는 예, 솔직한 말로 제 몸이 보타져입니다. 보타져. 보타진단 말을 어, 전라도 지방에서 많이 사용하는데 타 지방에 사용하는지, 사용하는지 모르겠네요. 제 몸을 불살라야 됩니다. 예. 그래야 이 여덟 가지를 효율적으로 가족요양 서비스가 할 수 있어요. 예. 오늘 제가 아주 충격적으로 그걸 받아들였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또 다음에 뵐게요. 어, 계신가 한번 봐볼까요? 이제 일어날 때가 됐네요. 엄니 일어나자.
응.
엄니 일어나자.
나랑
어, 일어나서 밥 먹자.
너랑
엄니 날 샜네.
안
날 샜어.
나랑 가지.
어, 그래, 같이 가자. 일어나서 가자.